벚꽃이 이렇게 있는 곳에서 치고 있습니다. 우드로 하고요. 삼백이십이라는데 굉장히 좀 짧아 보입니다. 아, 아니죠. 길어 보이죠. 그래서 제가 우드를 들었어요. 살짝 밀려도 되는 곳이라. 아우, 발에 쥐난다. 야, 있어요. 보고 친 거야.
지금 요 정도까진 내려오고 이것보다 더 들어가면 안 내려와요.
예. 보고 쳤습니다. 저는 막 친 게 아니에요. 보고 친 거예요, 저는. 어? 안 꺼져. 네, 지금 봄 냄새가 물씬 풍기고 있죠. 저기 보면 벚꽃도 저렇게 쫙 있고요. 정말 멋있습니다. 진달래 지금 잔디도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에 더블보기님이 벙커샷 하고 계시네요. 아, good shot. 네, 잘 나왔어요. 네, 이상하게 저를 쫓아오려고 하네요. 네, 제 거는 지금 오비티 선상에 있는데요. 거리가 지금 백짜리 말뚝이니까 기껏해야 아, 백십오 이쯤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거리가 얼마 남았는지 한번 보고요. 백이에 백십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백십 쳐보겠습니다. 자, 어깨를 닫고 바짝 붙여서. 아, 약간 좌측이네요. 아, 짧아요, 짧아. 예. 자, 앞에 저 호반건설이 써있고 view가 상당히 좋네요. 자, 볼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밀릴 수도 있으니까 카트 쪽을 보고요. 카트를 보고. 예라이. 야, 그 얘기를 해서 진짜 물에 빠지네.
해저드 하면 좋은 거예요.
아.
영상으로 해?
자, 센카트 쳐볼게요. 물에 빠졌는데요. 해저드가 이쪽에 있네요. 똑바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 가라, 더 가라. 붙여서 파야 되겠어요. 칠 번 홀입니다. 보면 진달래, 그 다음에 이쪽에 벚꽃, 뭐 장난 아니죠? 네. 백사십오 미터인데 백핀이라서 제가 칠 번 한번 들어봤습니다. 우측으로 좀 밀리니까 뭐 자연스럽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티를 일단 꼽았고요. 우측으로 밀려도 별로 도망갈 데가 없네요. 자, 여기. 자,
Good shot.
감사합니다.
오,
길 것 같은데.
붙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네요. <laughs> 좀 긴 것 같은데. 아무튼 간에 가서 확인해 볼게요. 자, 지금 소리를 들어보세요. 조용히 하시고 소리를 들어보시면 잘 들리시나요? 이게 지금 꿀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꽃들에, 예, 어떻게 보면 되게 하나의 자연의 위대함, 예, 무슨 합창을 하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멋있네요. 여기다 보니까 또 저쪽이 절경이네요. 정말 멋있네요, 여기. 예, 아주 예쁩니다. 더블보기님이 치고 계시고요. 예, 저쪽도 지금 벚꽃이 싹 펴가지고 정말 예뻐요. 예. 바람을 가르는 소리가 났는데, 예, 두 분 다 어디론가 갔습니다. 어디론가 보이진 않습니다. 어, nice on! 저는 지금 저쪽이니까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백십육을 찍히는데요. 백십육, 백십육인데 저기니까 백쯤 될 것 같아요. 저거는 드롭을 해야 되겠습니다. 드롭. 뒷땅. 요거는 플레이에 방해가 되니까요. 살짝 드롭을 하겠습니다. 어느 쪽으로 할 거냐. 한 요쯤 하죠 뭐. 네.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백육이네요. 백육. 아, 이게 벙커 빠지냐 안 빠지냐 문제인데요. 이게 백십인데 거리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센터 쪽을 보고 한 오 미터쯤 우측 보고 치겠습니다.
네, 잘 갔어요. 감사합니다. 자, 지금 마지막 홀입니다. 마지막 홀. 벌써 마지막 홀이 됐어요. 뒷바람도 불고 해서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왼쪽 등선을 보고요. 똑바로 가도 좋으니까 왼쪽 등선 살짝 클럽을 열어주고 말이죠. 이렇게. 감사합니다. Go go go! 들어가. 그렇지. 감사합니다. 투온에서 이글 해야지. <laughs> 더울보기님의 드라이버 샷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약간 바람 방향이 바뀌었어요. 옆바람으로. 워낙 장타를 치는 더울보기님 어떻게 될까요? 네. Good shot! 오, 대박! 고탄도에. 아우, 좋습니다. 예, 저 잘 가고 있네요. 예. 울렁증이 없어졌나봐요. 자, 지금 보면 바람 소리는 많이 들리겠지만 전경이 이 에, 스카이밸리 아주 좋습니다. 이 꽃이 얼마나 예뻐요. 그리고 데도 있어요. 특히 요쪽, 요 클럽하우스 요 뒤쪽이 정말 예뻐요. 그린 관리도 잘 돼 있고요. 예, 잔디도 파릇파릇 올라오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자, 세컨 샷 하러 이동하겠습니다.